산타 할아버지를 만나고 싶어? 아, 추워. 이게 뭐야? 어떤 녀석이... 어?
벌써 잡혔나? 에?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잖아. 메리 크리스마스.
야! 아이쿠! 그러니까 함정을 만들어 놓고 산타 할아버지를 붙잡아 장난감을 뺏겠다고?
그렇지. 이 몸이 지구에서 제일 만나고 싶은 사람이 바로 산타 할아버지란 말씀.
만두성엔 크리스마스가 없거든요.
아이쿠, 잘 모르나 본데 산타 할아버지는 착한 어린이들에게만 그냥 선물을 주신다고.
뭐? 그럼 괜히 추운데 헛수고만 했잖아. 지구에서 착한 어린이를 찾는다면 바로 이 몸 아이쿠 왕자님밖에 없지 않겠어?
어차피 선물은 전부 우리 거였네요.
이봐요, 왕자님. 꿈 좀 깨세요.
당장 선물 목록 작성해, 비비.
네.
난 어떤 선물을 주시려나?
전 건전지를 받고 싶어요.
설마 시시한 곰인형 따윈 주지 않겠지?
그동안 착하게 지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이쿠?
그야 물론 지구에서 보낸 지난 한 해 동안. 역시 내겐 크리스마스는 어울리지 않는 거겠지. 평범한 어린이들만 누릴 수 있는 행복인 거겠지.
아유, 왕자님! 아유, 왕자님, 저도 같이 가요!
내가 너무 심했나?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어딨니? 아이쿠! 이렇게 추운 날 어딜 헤매고 다니는 거야? 어?
오호호호호호호호! 유후! 달려라, 비비!
네, 왕자님!
아직 안 늦었어? 지금부터라도 착한 일 많이 하면 선물은 몽땅 내 거. 얼른 산타 할아버지를 찾아 일을 도와드리면 돼. 호호호호! 비비, 좀 더 빨리 달리지 못하겠느냐? 이래선 오늘 밤 안에 산타 할아버지를 못 찾아.
음악을 연주하면서 달리려니 속도가 좀 떨어지네요, 왕자님.
음악으로 부족해, 베이비. 산타 할아버지가 더 좋아할 만한 음악을 틀어서 우리를 찾도록.
네, 왕자님!
응?
왕자님, 산타 할아버지를 찾았어요!
뭐? 어디? 어디?
여기 계셨군. 선물도 좋지만 안전하게 썰매 타는 방법을 먼저 배우시죠, 아이쿠 산타님.
아츄!
썰매를 타기 전에 먼저 두꺼운 외투나 장갑으로 충분히 몸을 감싸도록 하는 게 좋아. 하지만 목도리가 길게 늘어져서 다른 곳에 걸리면 목이 졸려 질식할 위험이 있으니까 너무 길지 않은 목도리로 목을 잘 감싼 다음에 끝부분은 외투 속에 꼭 집어넣도록 해. 머리는 푹신한 털모자나 헬멧 같은 것을 써서 꼭 보호해야겠지? 눈이 많이 쌓였다고 해서 골목길에서 썰매를 타면 안 돼. 그리고 호수나 강이 얼었다고 해서 보호자 없이 썰매를 타는 것도 위험해. 썰매는 안전 설비가 되어 있는 지정된 장소, 그리고 보호자나 안전요원이 있는 곳에서 타야 해. 출발 전에 앞에 사람이 넘어져 있는지 잘 확인하고 내려오다 넘어졌을 때에는 안전요원의 도움을 받거나 지시에 따라야 해.
응?
안전하게 도착한 지점에서 다시 썰매를 타러 올라갈 땐 썰매가 내려오는 길을 피하고 반드시 지정된 갓길로 올라가야겠지?
응, 알았어.
아이쿠, 이 녀석 아까는 신이 나서 산타 할아버지를 찾더니 그래도 크리스마스인데 실망시킬 순 없지? 메리 크리스마스, 아이쿠.
이런 이런, 왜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오나 했더니 산타는 원래 없었지! 아니면 지구인, 네가 산타 할아버지 선물을 다 가로챘거나?
큰맘 먹고 선물을 주려고 했더니 뭐가 어때?
그럼 산타 할아버지가 정말 있는 거야? 그만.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자, 어린이 여러분 모두가 기다리던 아이쿠 극장 시간이 돌아왔어요.
이번엔 실패했지만 내년엔 꼭 산타 할아버지를 찾고 말 거야. 더 빨리 달리는 연습을 해야겠다, 비비.
왕자님, 더 빨리요!
안전하게 썰매 타는 방법을 말해줬는데 저런 위험한 행동을 또 하려고?
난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면 되니까 안전하잖아. 비비가 썰매를 안전하게 끌고 가는 방법만 배우면 말이야.
저렇게 썰매를 앞에서 끌고 뛰어가는 행동이 위험한 거라고. 아무 물건이나 썰매로 사용하다간 크게 다칠 수 있어.
그리고 외투를 입고 목도리와 장갑도 꼭 준비하고 두꺼운 털모자나 헬멧을 꼭 써야겠지? 무엇보다 안전하지 않은 장소에서 썰매를 타면 큰 사고를 당할 수 있다고. 썰매는 꼭 지정된 곳에서만 타야 해.
뭐야 뭐야! 썰매장에서는 산타 할아버지를 만날 수 없잖아!
아하, 산타 할아버지를 만나려고? 아주 쉬운 방법이 있지, 아이쿠.
정말이야? 뭔데? 어떻게 하면 되는데?
1년 동안 착한 일을 열심히 하는 것.
자, 그럼 아이쿠 테스트 나갑니다. 다음 보기 중 안전하게 썰매를 타는 좋은 행동은 어떤 걸까요? 1번, 친구들과 썰매 빨리 끌기 시합을 한다. 2번, 썰매는 부모님이 정해주신 장소에서만 탄다. 3번, 썰매가 잘 미끄러지는 얼음 위에서 탄다. 정답은 이곳에서 확인해주세요.